김하나의 차차차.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형 스포티지 장기 렌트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신형 스포티지입니다. 언제나 이 기아 자동차의 디자인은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 것 같은데요. 이번에 신형 스포티지도 디자인적으로 아주 좋은 평을 받았고 본격적으로 판매가 시작되면 판매량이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신형 스포티지 공개된 가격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신차 가격표는 제조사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가능하신데요. 차량의 트림별로 옵션과 선택 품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저희는 장기 렌트 리스 전문 채널이기 때문에 신차 가격표나 차량 리뷰는 최소화하고 견적에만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견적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단 중요한 건 저희 스마트 다이렉트카가 전 렌트사 비교 견적해서 가장 저렴한 곳으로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요. 아직은 전 렌트사에 신형 스포티지가 적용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견적은 현재 견적이 가능한 곳으로만 뽑아본 것이기 때문에 차후에 전체 렌트사에 신형 스포티지가 적용이 되면 그때 비교 견적하신 후 진행하셔야 합니다. 지금은 그냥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견적서상의 신차 가격, 계약기간, 연간 운행거리, 보증금 유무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신형 스포티지 장기 렌트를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고정 댓글에 있는 상담 링크를 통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